안녕하세요. 사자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보시는 곳과 같이 수락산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과 숲세권이 공존한 현장입니다. 서울시 노원구에 위치한 투자 가치가 매우 뛰어난 곳이기도 합니다. 기대하셔도 좋을 듯 하네요. 현소유주께서 직접 건축한 건물이어서 꼼꼼하게 확인하여 건축하셨기에 지금까지도 꾸준하게 잘 관리되어진 모습입니다. 서울에 위치한 숲세권 주택은 사실상 찾아보기 힘들어서 공기 좋고 물 좋은 외곽으로 나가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기는 한데요. 외곽은 생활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은 부분들이 많아 생활하시다가 보면 불편함을 많이 느끼시는데요. 하지만 지금 보시는 현장은 칠 호선 지하철과 가까워 서울 중심지로 나가기도 편하며 강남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입니다. 여성 취향 적격의 프로방스풍의 외관과 실내 인테리어로 아늑한 분위기가 연출된 상가주택입니다. 계약 후 기존 상태로 상가와 주택을 그대로 사용하시어도 되며 협의하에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도 협의 가능합니다. 오늘의 매물 세부 현황입니다. 소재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, 면적 대지 백팔십이 제곱미터, 건물 백 점 이 제곱미터, 연면적 이백육십사 점 사칠 제곱미터, 용도 지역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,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에 건축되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입니다. 층수는 일 층에서 사 층이며 주차는 두 대 가능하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. 투자 가치 높은 상가주택의 매매가는 십칠억이며 보증금은 팔억 구천팔백입니다. 사진으로 내부 모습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.
프로방스풍 인테리어로 너무 사랑스러운 공간이네요. 아늑하고 따뜻한 내부입니다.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어디 하나 흙잡을 곳이 없는 상태인데요. 곳곳마다 손길이 많이 닿은 모습입니다. 직접 거주하시거나 갭 투자도 가능하시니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서울에 위치한 숲세권 주택은 사실상 찾아보기 힘들어서 공기 좋고 물 좋은 외곽으로 나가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기는 한데요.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매물에서 이 분 정도만 걸어 올라가시면 휴양림과 자연 환경을 느끼실 수 있는 산책로와 계곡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외곽은 생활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은 부분들이 많아 생활하시다가 보면 불편함을 많이 느끼시는데요. 하지만 지금 보시는 현장은 칠 호선 지하철과 가까워 서울 중심지로 나가기도 편하며 강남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이므로 쉽게 만날 수 있는 매물이 아니겠죠. 계약 후 기존 상태로 상가와 주택을 그대로 사용하시어도 되며 협의하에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도 협의 가능합니다. 직접 거주하시거나 갭 투자도 가능하시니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